이 부 때는 더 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 때는 더 열심히 해서 잘 불러보도록 할게요. 어, 곡 이름은, 제목은 항해라는 곡이고요. 어, 우리 그 가사를 처음 봤을 때 뭔가 지금이 딱 적기 같았고 바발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가득 담은 가사가 있어서 이 노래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어, 무조건 이걸로 해야 될 것 같다 해서 이렇게 곡을 준비를 하게 됐고, 다음에 또 가사와 함께 들으면 더 좋을 노래니까 한번 저도 열심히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눈물들을 흘리고 계세요? 아, 진짜? 노래가 좋은데 왜, 왜 울, 울고 계세요? 감동받았어요? 뭐 이렇게 작은 일에도 크게 감동을 해, 해주시는, 어? 뭐 대사가 지금 약간 작은 일도 크게, 어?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인데? 해피 오해피의 대사같이. 아무튼 항해라는 곡이고, 제가 그 이렇게 올릴 때 막 나침반, 고래 이런 이모티콘들이 우리 바발들에게 그 약간 힌트를, 힌트 아닌 힌트를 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나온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 자, 이제 포토 타임.